사사기 십구 장에 나오는 이 이야기는 웬만한 공포 영화보다 더 잔인합니다. 한 레위인이 자기 첩을 데리고 여행하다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라는 마을에서 하룻밤을 묵게 됩니다. 그런데 마을 불량배들이 몰려와 레위인을 성폭행하려 하죠. 그러자 레위인은 자기를 대신해 자기 첩을 밖으로 내던져 버립니다. 밤새도록 집단 유린당한 첩은 아침에 문턱에서 죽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위인은 죽은 첩의 시신을 집으로 가져가서 열두 덩이로 토막을 내 이스라엘 온 지파에 보냅니다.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으니 다들 모여라 라는 일종의 선동이었죠. 이 사건으로 이스라엘 지파 간의 내전이 벌어져 한 지파가 거의 멸절될 뻔합니다. 이 이야기는 성경에서 인간이 어디까지 악해질 수 있는가의 끝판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법이 사라진 시대, 종교인 레위인마저 비겁하고 잔인해진 사회가 얼마나 지옥 같은지를 보여주는 고발장입니다. 성경은 이런 역겨운 사건을 기록함으로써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즉, 진정한 통치자가 없는 인간의 자유가 얼마나 끔찍한 괴물을 만드는지 보여주는 것이죠.